네, 여러분 잘 지내셨죠? 한 주간? 네, 저는 또 한 달 만에 이 자리에 섰는데요. 네, 설 때마다 참 떨리고 떨리고 네, 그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감사에 대한 메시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감사는요, 현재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가장 잘 나타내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데요. 왜 감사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겁니다. 근데 그 말씀을 나누기 전에 먼저 우리의 감사의 대상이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먼저 이 시편 106편을 통해서 먼저 살펴보고 이후에 왜 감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시편 106편 1절만 읽었지만 106편은요 48절까지 있습니다. 본문이 좀 깁니다. 그런데 그러나 여호와께서 라는 말씀이 106편에 두 번 나옵니다. 8절과 44절 두 번 나오는데요. 이 8절과 44절을 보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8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첫째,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 네, 106편 9절 이하를 보시면 홍해를 가르신 출애굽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구원자 하나님에 대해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지요. 홍해를 가르신 구원의 그 하나님, 그 기적을 경험하였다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죠, 잘 듣고 순종하고 예배해야 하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후에 하나님께 어떻게 했느냐, 이 106편에 계속해서 나오는데요. 이후에 나오는 말씀들을 요약해 보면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막 띄워주시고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렸습니다. 13절, 21절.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가르침을 기다리지 않고 믿지 않았고요. 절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상숭배를 하였고요. 그 다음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노하게 하였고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였고 더 나아가 음란하게 행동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요, 이방 나라의 손에 넘겨져서 이방 나라의 다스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했다라고 41절에서 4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43절 다음 절이 이제 44절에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한 번 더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다시 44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고백해 볼까요? 우리의 고통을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의 고통을 돌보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하나님 믿으십니까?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중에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당신의 백성이 고통을 당할 때에 하나님은 그 고통과 부르짖음을 외면치 않으셨습니다. 모른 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앞서서 본 것처럼 13절과 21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잊어버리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요, 고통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뜻을 돌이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당신의 자녀들의 고통과 신음하는 소리를 절대로 절대로 외면치 아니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시편 103편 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좀 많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 시편 145편 9절도 읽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네, 시작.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한 절 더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믿으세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돌보십니다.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요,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무궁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여전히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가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우리 하나님은요, 첫 번째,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두 번째, 우리의 고통을 돌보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잊지 않고 꼭 기억하시고 붙드셔서 삶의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냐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 머리로는 다 압니다. 당연히 감사하며 살아야지. 감사하며 살아야지. 너무 잘 압니다. 하지만요, 실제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감사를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많은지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하루하루 살다 보면 사실 감사를 고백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우리가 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시편 50편 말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가? 첫 번째 이유는요, 바로 감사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 바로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우리 감사 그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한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네. 혹시 이 말씀으로 만들어진 찬양 혹시 아세요? 예전에 되게 많이 부르는 감사로 제사 드리는, 네. 많은 분들이 끄덕끄덕거리시네요. 이거 찬미 300, 찬미 예수 300, 500. 저 고등학교 때 <laughs> 많이 불렀던 찬양인데, 네, 저는 예전부터 이 성경 말씀을 찬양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외웠거든요. 네, 모르시는 분이지 않을까 했는데 감사합니다. 네, 방금 읽은 이 시편 50편 23절 말씀에서요, 영화롭다, 이게 영화롭게 하다라고 쓰인 원어의 단어가 다른 성경 구절에서 어떻게 쓰이냐면요, 높이다, 존경하다, 영광을 돌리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을 높이다, 하나님을 존경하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이게 바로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감사 자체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사, 즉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감사는요, 기쁨과 즐거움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100편이 있습니다. 이 시편 100편의 표제를 보시면요, 표제 아시죠, 여러분? 이 시편 시작되기 전에 이렇게 무슨 무슨 시, 무슨 무슨 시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있거든요. 시편 100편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감사의 시라고 표제가 달려 있습니다. 시편 100편 1절과 2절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아멘. 보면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그 앞에 나갈지어다. 이 감사는요, 기쁨과 반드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소요리 문답 1번. 제일 중요한 1번이 뭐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뭐 하는 것이요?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은요, 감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감사를 다른 말로 하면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고요. 감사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네, 다음으로 우리 민수기 14장 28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요, 바로 우리가 말하는 그대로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를 따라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말하는 그대로 삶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한다. 우리 방금 읽었던 이 말씀은요, 민수기 13장과 연결이 됩니다. 민수기 13장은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12명의 정탐꾼이 정탐하는 그 본문입니다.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 앞에서 보고를 하지요. 근데 12명의 정탐꾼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이 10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그들은 크고 강하고 우리가 봤을 때 우리는 메뚜기 같고 이런 말들을 하죠. 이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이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걸 이라고 하면서 그 리더였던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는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죠. 그 원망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죠? 결국 가나안 땅을 정탐 후에 믿음으로 고백하였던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사람들은 단 한 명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모두 광야에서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우리 방금 읽었던 말씀 민수기 14장 28절 말씀 하반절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 말씀처럼요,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 말 그대로 그렇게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말을 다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말을 정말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불평하고 불만하고 불만을 드러내고 부정적인 말이 아니라 믿음의 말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을 다 들으시고 우리의 삶이 우리가 말한 그대로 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잠언 18장 20절 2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21절이요. 네. 죽고 사는 것이 아멘. 네, 여러분, 열매는 거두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열매라는 단어가 쓰인 것을 보면 여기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지만 무엇을 심거나 뿌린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즉 감사를 고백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감사의 씨앗을 뿌리고 심는다는 의미이고요. 그리고 그것이 열매가 되어서 우리의 삶을 배부르게 하고 만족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감사가 감사를 낳는다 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감사가 아니라 불평과 불만과 원망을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굳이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계속해서 불평만 한다는 사실을요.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불평, 불만의 씨앗을 계속해서 심고 뿌리게 되고 거기에 합당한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읽었던 21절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죽고 사는 게 달려있다라고 더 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그 반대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마 여기에 있는 성도님들 모두가 동일한 마음일 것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에 감사가 회복되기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잠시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3학년 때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제 친구가 저에게 갑자기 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규야, 네, 오늘부터 니랑 친구 안 할란다. 네, 뜬금없이 저에게 갑자기 절교를 선언했습니다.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봤습니다. 왜? 왜 나랑 친구 안 하려고 하는데? 그랬더니 친구가 하는 말이 이랬습니다. 인규야, 네가 하는 말의 90% 이상이 욕이고 불평이고 부정적인 말인 거 네 아나? 친구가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요. 제가 그 정도로 심각한지 몰랐어요. 지금 다시 생각해 보니까 제가 입만 열면은 욕을 하고 이 얼굴에 욕까지 했으니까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렇죠? 부정적인 말을 하고 하니까 이 친구가 저에게부터 너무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받은 거예요. 오죽했으면 친구 사이를 끊겠다고까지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제가 진짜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충격이 되었긴 했지만 근데 저는 친구를 잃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 소중한 친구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치려고 진짜 노력을 했어요. 근데 이게 잘 고쳐졌을까요? 안 고쳐졌을까요? 네, 쉽지 않습니다. 잘 안 고쳐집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 그 친구한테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앞으로 내 욕하는 걸 니한테 들키면은 내 벌금 1,000원씩 낼게. 그랬습니다.
그리고 내 진짜 욕하는 거 고칠게. 그 자리에서 친구 앞에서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1,000원이 이게 되게 지금 우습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가 중학교 때입니다. 제가 분명하게 기억하는데요. 그 당시에 저희 학교 매점에서 우동을 팔았는데 우동 한 그릇이 500원이었습니다. 1,000원이면 두 끼를 해결할 수 있는 돈이었어요. 그때 당시 1,000원은 저에게 큰 돈이었습니다. 네. 근데요, 참 재밌는 게 사람이 돈이 걸리니까 이게 달라지더라고요. 더 조심하게 되고. 네. 그래서 제가 완벽하게 고치지는 못했는데 그 이후로 정말 이렇게 그 욕하는 것과 이 부정적인 언어가 그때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그 친구는 제 고향 친구인데요. 지금도 한 번씩 연락하면서 지냅니다. 잘 지냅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요, 감사의 말, 믿음의 고백을 할 수가 없어요. 감사는 감사를 낳고 불만은 불만을 낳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을 한번 점검해보고 혹시나 감사의 말을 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의 말을 바꾸십시다. 감사의 말로, 믿음의 말로 바꾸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네. 역시 시간이 많이 남았네요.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감사, 진정한 변화의 시작입니다. 놀랍게도 감사는요, 순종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 불평과 불만은요, 불순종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이자 순종의 사람이었던 다윗, 여러분 다 다윗 아시죠? 그의 시편의 고백을 보면요, 감사의 고백들이 넘쳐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위에서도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은요, 결국 불순종에 이르게 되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감사가 회복되기 시작할 때 더 많은 감사들로 채워지게 되고 믿음으로 말하게 되며 더 나아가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순종함에 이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감사라고 하면 우리 공동체에 떠오르는 사람이 한 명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뭐 다들 대답은 안 했지만 다들 네, 그렇죠. 이철규 집사님입니다. 바로 감사의 아이콘. <laughs> 오늘 설교를 준비하는데 철규 집사님이 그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사님한테 용기 내서 어제 전화를 드렸어요. 집사님께서 감사 노트를 쓰신 지가 지금 1000일이 지났습니다. 무려 1000일, 3년이라는 시간 지났는데, 그래서 제가 집사님한테, 집사님, 감사 노트를 쓰시기 시작한 이후로 집사님의 삶의 가장 큰 변화가 뭐예요? 이렇게 여쭈어봤어요. 그게 진짜 궁금했거든요. 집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노트를 쓰기 시작한 이후 제 삶의 가장 큰 변화는 상황과 환경이 바뀐 것이 아니라 저의 삶 자체가 감사하는 삶으로 바뀐 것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이전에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고 무사히 출근해서 일하고 퇴근하고 가정과 또 교회 공동체와 함께하는 이런 삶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지 않으면 내가 누릴 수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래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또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니까 이전에는요, 하나님 저 이거 해주세요, 저 이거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는데, 물론 지금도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기도를 드리죠. 하지만 하나님, 지금 이 상황 가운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우선적으로 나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상황을 바꿔주신 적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계속 묻고 구하면서 찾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그러니까 철규 집사님을 어떻게 다루시고 성장시키실지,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 기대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이철규 집사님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귀한 고백 아닙니까? 정말 귀한 고백이죠. 저는 집사님의 이러한 고백과 삶 자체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러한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 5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막을 참고해 주십시오. 네, 읽지는 않겠습니다. 1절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데 사람들이 뭐 이러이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밑에 표시한 들 보면 감사하지 아니하며 말세의 특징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감사하지 아니하며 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더 나아가서 5절을 보시면요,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뭐하라? 돌아서라. 여러분, 디모데후서는요, 사도 바울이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쓴 편지이자 동시에 마지막 서신서입니다. 사도 바울의 유언과 같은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이 여기서 디모데에게 감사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 네가 돌아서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죠? 감사하지 않으면요, 무조건 불평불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중간지대가 없어요. 감사하지 않는 삶은요, 영원히 메마르게 됩니다. 영원히 강팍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결국에는 불순종에 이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감사하지 않는 사람에게 돌아서라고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는요, 결국 하나님께 순종하는 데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에서 감사가 회복되어야 할 이유입니다. 감사가 회복되면요, 하나님께 순종하게 되고 나만 회복되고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다른 사람이 회복되고 살아나게 되고요, 그런 나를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지요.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그 다음 뭐죠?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계속 한번 해볼까요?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여러분, 아멘이세요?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우리 찬양할 텐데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